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주짓수를 up해줄 석상준 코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저와 주짓수를 같이 받아줄 전 로드 에프씨 챔피언 이윤준 코치와 함께 할 건데요. 오늘도 이윤준 코치는 벨트를 놔두고 와서 핀띠를 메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
오스.
자, 오늘은 spider guard에서 sweep을 해서 지난번에 배웠던 ankle lock을 연결을 하는 spider sweep ankle lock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spider guard는 말 그대로 제가 누워서 거미처럼 하기 때문에 spider guard라고 하는데요. Spider guard 그립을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이렇게 낚시걸이라 그래서 도복을 접어서 손가락만 거는. 자, 이거의 장점은 빨리 잡을 수 있고 강하지만 단점은 상대가 손을 많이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이는 걸 제가 끝까지 잡고 있다가 손가락이 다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손가락이 약하거나 여성분들처럼 손톱이 기신 분들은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이 옆을 모아서 잡는 요 그립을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잡으면 이거의 장점은 상대와 제 손에 공간이 없기 때문에 상대가 손을 돌려서 탈출하기가 어렵습니다. 하지만 여기까지 만드는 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죠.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 자, 그럼 누워서 spider guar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한쪽 발은 알통, 한쪽 발은 골반. 가끔씩 많은 분들이 이 발을 알통에 대지 않고 어깨에 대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요거는 밀어내기용이지 sweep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알통에 대주세요. 자, 그리고 상대가 서 있을 때는 소매를 잡는 것보다는 삼두깃. 오케이. 삼두깃을 잡는 것보다는 가슴깃을 잡는 게 좋습니다. 자, 왜 그러냐? 자, 소매를 잡았을 때 상대가 상체를 세워볼게요. 오케이. 저와 멀어지죠. 그래서 소매보다는 두 번째 삼두깃. 자, 상체 세워볼게요. 힘들죠? 자, 그 다음 가슴깃. 상태 세워볼게요. 더 어렵죠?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잡습니다. 자, 이렇게 잡았을 때 흔히 많이 하는 패스가 발이 걸린 반대쪽으로 상대가 몸을 움직여서 옆으로 돌아오게 돼요. 네. 이렇게 돌아와서 knee on belly 또는 제 옆으로 돌아오게 되는데, 이때 제가 카운터를 쳐야 돼요. 그 카운터는 벌어지는 발이죠. 요 발로 꼭 바닥을 밟아주셔야 돼요. 밟아서 상대의 몸의 중심이 제 갈비까지 올라오게끔 해주셔야 돼요. 상대 몸의 중심이 제 골반까지 있으면 안 되고요. 이 골반을 넘어서 갈비까지 올라올 수 있게 발을 바닥에 밟고 spider 걸었던 발을 위로 올려줍니다. 이렇게 그럼 상대가 따라오게 됐죠? 자, 이 상태에서 다리를 상대 발 뒤쪽으로 넣어주시고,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다리가 그립이 잠기게 돼요. 오케이, 이렇게 되면 상대가 발을 탈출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이때 spider 걸렸던 발을 아래로 끌어내려주게 되면 상대는 자연스럽게 뒤로
넘어지게 됩니다. 자, 넘어졌을 때 이제 ankle lock 그립을 만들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ankle lock 그립, 손목 날 들어와서 도복기 깊숙이 잡기. 자, 그 다음에 요 spider 걸고 있던 발을, 팔을 많이 빼거든요. 이렇게 되면 상대가 일어납니다. 네. 그래서 일어나지 못하게 하려면 spider 그립을 유지를 하고 알통을 계속 미세요. 때에 따라서 알통이 벗어나서 겨드랑이를 밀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상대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크로스로 ankle lock을 걸 때는 어떻게 하죠? 팔꿈치가 바닥에 붙어야죠. 자, 이렇게 붙기 위해서는 이 팔을 놔둬야 되니 상대가 못 일어나는 다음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. 그게 제 발입니다. 이 발을 빼서 상대 엉덩, 엉덩이 있는 발을 빼서 상대의 배를 밀어주고 상대가 못 일어나게 만든 상태에서 그립 모으고 다리 모으고 뒤로 앞으로 상대에게 항복을 받습니다. 여기까지 당신의 주짓수를 up해줄 spider guard sweep ankle lock을 배워봤습니다.